안녕하세요. 초록이들과 썸 타는 그린썸입니다. 오늘은 장미허브를 들고 왔어요. 얘네들은 직장에서 동료가 이렇게 키우던 건데요. 새롭게 변신시켜서 다시 들고 가려고 합니다. 장미허브를 몇 년 동안 키우다 보면 이런 모습으로 되는 걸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저희 집에도 13년 된 장미허브가 있는데요. 주기적으로 삽목해서 저는 키우고 있어요. 오래되면 이렇게 줄기가 목질화가 되어서 나무처럼 되거든요. 외목대 토피어리 장미허브 만드는 방법도 살짝 팁을 드릴게요. 장미허브는 정말 기르기 쉽고 꺾꽂이가 아주 잘 돼요. 줄기를 잘라서 흙에 푹푹 꽂아주면 뿌리를 잘 내린답니다. 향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청소할 때 요 잎 하나를 청소기에 흡입시켜서 이렇게 집안을 청소하면 이 장미허브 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근데 얘는 사실 다육식물이에요. 이렇게 오래되어서 보기 싫게 된 장미허브 어떻게 새롭게 변신시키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줄기를 자른 후에 뿌리를 잘 내리도록 아래쪽 잎은 적당히 떼어내 줍니다. 흙에 쏙 꽂기 좋게 다듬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뿌리가 있는 곧은 줄기들은 외목대 만들어주기가 딱 좋죠. 아래쪽에 있는 여러 순들은 손으로 다 정리를 해주고 윗순 생장점을 살려둡니다. 다육식물이라서 물빠짐이 좋게 심어주는 것을 추천해요. 물마름이 너무 느리게 되면 뿌리 과습으로 잎이 노랗게 되면서 죽을 수 있어요. 상토에다 마사토, 펄라이트 이런 것들을 좀 섞어서 물마름, 물빠짐이 좋게 배합을 해줬어요. 같은 식물이라도 햇빛과 바람의 양에 따라서 물 요구량도 달라지고 흙 배합도 조금씩 다르게 하는데요. 햇빛이 좋은 곳에 두면 또 물마름도 빨라져요. 상토의 비율을 좀 높게 해주셔도 좋아요. 물꽂이를 해도 되지만 흙에 바로 꽂아줘도 뿌리가 아주 잘 나거든요. 그래서 흙에 바로 꽂아주겠습니다.
얘네도 외목대로 휘어진 줄기는 지지대로 곧게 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줄기가 워낙 똑똑 잘 부러지기 때문에 키를 너무 많이 키우시면 좀 불안해져요. 그래서 적당히 키를 키우시고 제일 윗부분에 생장점을 따주고 햇빛에서 순지르기를 부지런히 해주시면 아주 풍성하게 예쁘게 크죠. 제일 윗순 이 생장점을 손톱, 핀셋, 가위 등으로 이렇게 따주는 거, 제거해주는 거를 적심, 다른 말로 순따기, 순자르기, 순지르기, 순짓기 이렇게 많이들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순을 따면 양쪽으로 곁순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햇빛 좋은 곳에서 이 순따기를 부지런히 해주면 곁순이 자꾸 많이 생겨서 풍성해지고 동그래져요. 얘는 키를 조금 더 키워서 순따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삽목을 한 후에는 반음지에 두고 물은 3일에서 7일 그 사이에 주는 편이에요. 너무 햇빛이 강한 곳에 두면 얘네들이 뿌리를 내리기도 전에 잎이 다 마를 수가 있거든요. 1, 2주 후부터는 햇빛 가장 좋은 곳에 두고 화분 속끝까지 다 마르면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는 동안 집안에 이 장미 허브 향이 가득 퍼져서 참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